음악 인트로, 차분하면서도 지적인 분위기 안녕하세요. 지식과 삶의 지혜를 나누는 시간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 사진을 기억하시나요? 1960년대 혹은 그보다 더 이전의 환갑잔치 풍경입니다. 온 동네 사람들이 모여 한 사람의 장수를 축하하던 시절, 60살을 넘기는 것이 큰 경사였고 팔순잔치는 그야말로 가문의 영광이었습니다. 제 할머니의 팔순잔치 때 온 가족이 모여 기뻐하던 기억이 아직도 선명합니다. 하지만 지금 2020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80세는 더 이상 놀라운 나이가 아닙니다. 우리는 이제 100세 시대라는 거대한 파도 위에 서 있습니다. 평균 수명은 놀랍도록 늘어났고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후에도 활발한 사회활동을 이어가고 계십니다. 이렇게 축복처럼 다가온 긴 노년. 하지만 이 시간들을 어떻게 건강하고 행복하게 보낼 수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바로 그 문제, 특히 노년의 삶을 한순간에 무너뜨릴 수 있는 치명적인 위협, 바로 골절에 대해 깊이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 부모님, 그리고 미래의 우리 자신을 지키는 중요한 지식이 될 것입니다. 이 소중한 정보가 더 많은 분들께 닿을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작은 클릭 하나가 소중한 가족을 지키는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의 삶이 얼마나 길어졌는지 통계청의 2021년 자료를 통해 잠시 들여다보겠습니다. 1970년대 100명의 남성이 인생 여정을 시작했다고 상상해보죠. 그분들이 65세가 되었을 때 절반 이상이 세상을 떠나고 약 40명 정도만 남아 계셨습니다. 80세가 되면 10명 중 9명은 이미 우리 곁을 떠나셨죠. 하지만 2021년 같은 100명의 남성이 출발했다면 어땠을까요? 65세가 되어도 10명 중 9명이 건강하게 살아계십니다. 80세가 되어도 10명 중 6명 이상이 활발하게 활동하고 계시죠. 여성의 경우는 더욱 놀랍습니다. 2021년 기준으로 80세에도 10명 중 거의 8명이 생존해 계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마주한 현실입니다. 인구 피라미드 역시 완전히 역전되었습니다. 1960년대에는 아이들이 많고 노인 인구가 적은 피라미드 형태였지만 이제는 허리가 두툼한 항아리 형태로 변했습니다. 그리고 2070년이 되면 길을 걷는 2명 중 1명은 노인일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옵니다.
오래 사는 것은 분명 축복입니다. 하지만 건강하게 오래 사는 것이 우리 모두의 바람일 겁니다. 안타깝게도 수명이 길어진 만큼 아픈 시간도 함께 늘어나고 있습니다. 2021년 우리나라 전체 의료비의 45% 이상이 65세 이상 노인 인구를 위해 사용되었습니다. 전체 인구의 20%가 채 안 되는 어르신들이 전체 의료비의 절반 가까이를 쓰고 계신 셈이죠. 그렇다면 어르신들은 주로 어떤 문제로 병원을 찾고 또 입원까지 하게 되실까요? 수많은 질병들 속에서 놀랍게도 상위권을 차지하는 것은 바로 근골격계 질환입니다. 퇴행성 무릎 관절염이 전체 입원 원인 6위, 척추관 협착증이 8위, 허리 디스크가 10위입니다. 상위 10개 질병 중 3개가 정형외과 질환인 셈이죠. 이러한 근골격계 질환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하나는 세월의 흐름에 따라 관절이나 척추가 닳아서 생기는 퇴행성 질환이고, 다른 하나는 넘어지거나 부딪혀서 뼈가 부러지는 외상성 골절입니다. 퇴행성 질환, 물론 고통스럽습니다. 하지만 현대의학의 발전으로 인공관절 수술이나 척추 수술을 통해 통증 없이 걷고 일상생활을 회복하는 경우가 많아졌습니다. 문제의 심각성은 오히려 골절에 있습니다. 골절은 예방할 수 있는 사고임에도 불구하고 한번 발생하면 그 후유증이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아이들과 어르신의 골절은 회복 과정에서 극명한 차이를 보입니다. 여기 팔이 심하게 부러진 5살 아이의 엑스레이 사진이 있습니다. 뼈가 완전히 어긋나 보이지만 수술은 비교적 간단합니다. 피부를 크게 절개하지 않고 철심을 뼈에 삽입해 제자리에 고정시킵니다. 그리고 약 4주가 지나면 뼈는 언제 부러졌냐는 듯이 깨끗하게 붙습니다. 철심을 제거하면 아무런 후유증 없이 예전처럼 뛰어놀 수 있죠. 하지만 똑같이 팔이 부러진 어르신의 경우는 어떨까요? 뼈가 단순히 부러지는 것을 넘어 여러 조각으로 산산조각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간단한 철심 고정으로는 어림도 없습니다. 피부를 길게 절개하고 금속판과 나사못을 이용해 깨진 뼈 조각들을 하나하나 맞춰야 하는 대수술이 됩니다. 수술이 잘 끝나도 문제는 남습니다. 수술 부위의 출혈과 유착으로 관절이 굳어버리기 쉽습니다. 뼈가 아무리 잘 붙어도 팔을 예전처럼 자유롭게 구부리고 펴지 못하는 영구적인 장애가 남을 수 있는 겁니다.
회복 기간은 훨씬 길고 고통도 심합니다. 더욱 극적인 사례를 볼까요? 침대에서 떨어져 다리가 부러진 한 살배기 아기입니다. 심하게 부러졌지만 수술 없이 통깁스만으로 치료합니다. 4주 뒤 아기는 다시 아장아장 걷기 시작했고 몇 달 후에는 뼈가 부러졌던 흔적조차 찾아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아이들의 뼈는 마치 봄날의 새싹처럼 놀라운 회복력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반면 화장실에서 넘어져 같은 부위가 부러진 92세 어르신의 사례입니다. 뼈는 유리 조각처럼 산산조각이 났습니다. 수술을 통해 금속판으로 뼈를 고정했지만 어르신은 수술 다음 날 바로 걸을 수 없습니다. 휠체어나 목발에 의지해 몇 달을 보내는 동안 다리 근육은 힘없이 빠져버립니다. 나중에 뼈가 붙는다 해도 사라진 근육을 다시 되찾고 예전처럼 걷기까지는 길고 험난한 재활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이 과정에서 많은 어르신들이 이전의 활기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노인 골절의 무서움입니다. 단순한 뼈의 손상이 아니라 삶 전체를 뒤흔드는 거대한 사건이 되는 것이죠. 제가 진료했던 한 환자분의 이야기는 노인 골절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떻게 바꾸어 놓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71세의 남성분이셨는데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정정하셨습니다. 항상 자신감이 넘쳤고 마라톤을 즐기는 달리는 노익장이셨죠. 당뇨와 전립선 비대증 같은 지병이 있었지만 꾸준한 운동으로 건강을 관리해 오셨습니다. 무릎 통증으로 저를 찾아오셨을 때도 뇌경색으로 잠시 쓰러지셨을 때도 그는 놀라운 의지로 금방 회복하셨습니다. 그런데 7년 전 어느 날 그분은 넘어지면서 고관절, 즉 엉덩이뼈가 부러지는 사고를 당했습니다. 고관절은 부러지면 혈관이 끊어져 뼈가 괴사하기 쉬운 부위입니다. 젊은 사람이나 나이 든 사람이나 이 부위가 부러지면 대부분 인공관절 수술을 받게 됩니다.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그토록 활기찼던 분은 예전의 모습을 되찾지 못했습니다. 수술 후 그는 제대로 걷지 못했고 기력이 쇠해졌습니다. 계속해서 넘어지며 갈비뼈에 금이 가는 등 잔부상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다시는 마라톤을 할 수 없게 된 그는 내 인생은 이제 끝났다며 깊은 우울감에 빠졌습니다. 허리 협착증은 더욱 심해졌고 늘 절뚝거리며 힘겹게 걸으셨습니다. 몇 년 후 그분의 아내 되시는 할머니께서 저를 찾아와 조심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선생님, 저희 할아버지가 자꾸 넘어지시고 요즘 말씀하시는 게 좀 이상한데 혹시 치매가 온 걸까요? 요양원에 모셔야 할지 고민입니다. 저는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불과 몇 년 전까지만 해도 누구보다 건강하고 자신감 넘쳤던 분이 단 한 번의 골절 사고 이후로 몸과 마음이 완전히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이 사례는 우리에게 중요한 질문을 던집니다. 노인 골절 치료의 진정한 목표는 무엇이어야 하는가? 단순히 부러진 뼈를 붙이는 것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목표는 환자가 독립적인 생활을 되찾아 인간으로서의 존엄성을 지킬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독립적인 생활이란 남의 도움 없이 스스로 옷을 입고 화장실에 가고 식사를 하는 등 기본적인 일상을 영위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정신이 멀쩡한 상태에서 이런 기본적인 활동조차 남에게 의지해야 한다면 자존감은 바닥으로 떨어지고 삶의 의욕마저 잃게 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인 골절은 치료 그 자체보다 애초에 발생하지 않도록 막는 것, 즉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골절은 막을 수 없는 퇴행성 질환이 아닙니다. 대부분 사고로 인해 발생하며 그 사고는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노인 골절을 예방할 수 있을까요? 가장 핵심적인 세 가지는 바로 낙상 예방, 골다공증 관리, 그리고 근감소증 예방입니다. 오늘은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하고 직접적인 원인인 낙상 예방에 대해 집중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낙상이란 높은 곳에서 떨어지는 추락이 아니라 일상적인 높이에서 미끄러지거나 걸려 넘어지는 것을 의미합니다. 세계보건기구에 따르면 낙상은 교통사고 다음으로 많은 비의도적 사망 원인이며 매년 전 세계에서 68만 명 이상이 낙상으로 사망합니다. 특히 60세 이상 성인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사고 원인입니다. 우리나라의 경우 65세 이상 노인 3명 중 1명은 매년 한 번 이상 낙상을 경험한다고 합니다. 엄청난 숫자입니다. 그리고 한 번 넘어진 사람은 또다시 넘어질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낙상은 왜 일어날까요? 크게 세 가지 원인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 신체적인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균형 감각이 떨어지고 걸음걸이가 불안정해지며 근력이 약해집니다. 백내장 등으로 시력이 나빠져 바닥의 장애물을 보지 못하거나 당뇨 합병증으로 발의 감각이 둔해져도 넘어지기 쉽습니다.
둘째, 환경적인 문제입니다. 의외로 낙상사고의 대부분은 위험한 외부가 아닌 가장 안전해야 할 집안에서 일어납니다. 어두운 조명, 미끄러운 욕실 바닥, 발에 걸리는 전기선이나 문턱, 어지럽게 놓인 물건들이 모두 잠재적인 위험 요소입니다. 특히 밤에 화장실을 가다가 어둠 속에서 넘어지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셋째, 복용하는 약물 문제입니다. 혈압약, 신경안정제, 수면제, 항우울제 등 일부 약물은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을 유발하여 낙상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 약을 복용하고 계신데 앉았다 일어설 때 핑 도는 느낌이 든다면 반드시 주치의와 상의하여 약물을 조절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러한 위험 요인들을 미리 파악하고 개선하는 것이 낙상 예방의 첫걸음입니다. 집에 돌아가시면 오늘 당장 우리 부모님 댁 혹은 나의 집을 점검해 보십시오. 밤에 화장실 가는 길에 은은한 조명을 켜두거나 센서 등을 설치해 주세요. 욕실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매트를 깔고 손잡이를 설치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거실이나 방바닥에 너저분하게 널려있는 전기선들은 벽 쪽으로 깔끔하게 정리해주세요. 그리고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혼자 계시다가 넘어졌을 때 부러진 고관절의 고통 속에서 몇 시간이고 도움을 청하지 못하는 끔찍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최근 스마트워치에는 낙상 감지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자가 심하게 넘어졌을 때 시계가 이를 감지하여 자동으로 119나 미리 지정된 가족에게 구조 요청 메시지를 보냅니다. 저 역시 자전거를 타다 넘어진 적이 있는데 시계에서 즉시 경고음과 함께 구조 요청 메시지 발송 카운트다운이 시작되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부모님께 이런 스마트워치를 선물해드리는 것은 단순한 시계가 아니라 생명을 지키는 든든한 안전장치를 선물하는 것과 같습니다. 오늘 우리는 100세 시대를 건강하게 살아가기 위해 반드시 알아야 할 노인 골절의 위험성과 그 예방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노인 골절은 한 사람의 노년을 송두리째 앗아갈 수 있는 무서운 질병이지만 다행히도 충분히 예방이 가능합니다. 가장 좋은 치료는 예방이라는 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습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과 여러분의 소중한 가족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는데 작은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낙상을 예방하기 위한 구체적인 운동 방법과 골다공증 및 근감소증 관리에 대해 더 깊이 있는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주셔서